안녕하세요. 마음뜰안입니다. 오늘은 우리의 삶 속에서 가장 깊고도 미묘한 주제, 바로 인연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흔히 사람들은 인연은 하늘에서 정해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다는 사실, 우리는 종종 잊고 살아갑니다. 오래도록 곁에 있을 것 같던 사람도 어느 순간 마음의 거리를 두어야 할 때가 찾아옵니다. 반대로 한때는 스쳐 지나간 것 같은 만남이 시간이 흘러 다시금 귀한 인연으로 돌아오기도 하지요. 불교에서는 만나는 모든 것은 인연이 닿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길을 가다 마주친 낯선 이의 짧은 눈빛도 오랜 세월 함께하는 벗과의 인연도 모두 인연의 법칙 속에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인연을 붙잡고 있어야 할지 아니면 놓아야 할지 그 판단은 언제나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혹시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마음을 다해 사랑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그 관계가 나를 힘들게만 하는 경우 말입니다. 상대를 붙잡고 있자니 내 마음이 다치고 놓자니 공허한 두려움이 밀려오는 그 순간, 그럴 때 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정말 이 사람이 내 인연일까? 아니면 이제 끝내야 할 인연일까? 부처님 말씀 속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만나야 할 사람은 반드시 만나고 떠나야 할 사람은 결국 떠난다. 이 짧은 한 문장은 인연의 본질을 꿰뚫고 있습니다. 억지로 잡으려 하면 상처가 되고 놓을 때를 알면 그것이 곧 지혜가 됩니다. 사람의 인연에도 분명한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우정이든 사랑이든 함께 나누는 시간이 무르익으면 달콤한 과일처럼 기쁨을 주지만 그 시기가 지나고도 억지로 붙들면 결국 썩어가고 맙니다. 어떤 관계는 잠시 스쳐가는 바람처럼 또 어떤 관계는 나무의 뿌리처럼 깊이 남습니다. 중요한 것은 내가 그 인연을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정리하느냐 하는 것이지요. 만나야 할 인연은 기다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다가옵니다. 예를 들어 우연히 버스를 기다리다가 만난 이가 훗날 평생의 벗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릴 적 동네에서 놀던 친구가 세월이 흘러 다시 재회하여 인생의 동반자가 되기도 합니다. 이것이 바로 돌아오는 인연, 다시 만나야 할 인연의 힘입니다.
반대로 놓아야 할 인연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신호를 보냅니다. 대화가 깊어지지 않고 서로의 마음이 엇갈리며 함께 있어도 외로운 순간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두려움 때문에, 익숙함 때문에 그 관계를 붙들고 맙니다. 그러다 보면 내 삶이 온통 피곤해지고 마음의 평안마저 잃어버리게 되지요. 여기서 우리는 용기를 배워야 합니다. 붙잡음보다 놓음이 더 큰 지혜일 수 있다는 것을. 놓아야만 새로운 인연이 들어올 수 있고, 놓아야만 내가 나답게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가는 인연을 붙잡지 말고 오는 인연을 막지 말라. 이 말은 단순히 사람을 버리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억지로 매달리지 않고 자연의 흐름에 따라 인연을 대하라는 가르침이지요. 우리가 마음을 내려놓는 순간 인연은 스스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혹시 지금 떠나야 하는 인연을 붙들고 계신가요? 혹시 지금 놓쳤다고 생각했던 인연이 다시 다가오고 있진 않나요? 그렇다면 잠시 멈춰서서 마음의 눈으로 그 관계를 바라보세요. 그것이 내 삶에 어떤 의미를 남겼는지, 앞으로의 길에 어떤 자취를 남길지를. 오늘 방송에서는 만나야 할 인연과 놓아야 할 인연을 어떻게 구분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지혜가 무엇인지를 차근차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서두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미 마음 한구석에 오래 묵은 인연의 그림자가 일렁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인연을 말할 때 흔히 떠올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첫 만남의 설레임, 서로의 마음이 맞아 웃음이 끊이지 않던 순간들, 그리고 함께 했던 따뜻한 추억들. 하지만 인연이 언제나 기쁨으로만 가득 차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마치 꽃이 피면 반드시 시드는 때가 오듯 인연도 때로는 저물어야 하는 순간을 맞이합니다. 어느 시청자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떠올려 봅니다. 십 년 넘게 알고 지낸 친구가 있습니다. 예전엔 하루 종일 붙어 있어도 지겹지 않았는데 요즘은 함께 있으면 오히려 마음이 무겁습니다. 대화는 자꾸 어긋나고 서로의 생각은 점점 달라져 갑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친구를 떠난다는 게 너무 두렵습니다. 혹시 제가 나쁜 사람일까요? 이 질문은 아마 많은 분들이 마음속에 품고 있는 고민일 겁니다. 내가 잘못된 건 아닐까?
내가 끝까지 붙들어야 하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 말입니다. 그러나 이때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모든 인연이 평생을 함께하기 위해 맺어지는 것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인연은 우리에게 필요한 교훈을 전해주고 떠나갑니다. 어떤 인연은 잠시 길동무가 되어주고 사라집니다. 그 역할이 끝났음에도 억지로 붙잡으려 할 때 우리 마음에는 갈등과 고통이 쌓이는 것입니다. 불교에서는 이런 상황을 인연의 다함이라 표현합니다. 마치 다 마신 차 한 잔을 다시 채우려 해도 이미 그 향이 사라진 것처럼 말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떠나는 인연을 붙잡는다면 남는 건 씁쓸함 뿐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인연을 쉽게 끊으라는 뜻은 아닙니다. 놓아야 할 인연과 다시 만나야 할 인연은 엄연히 다릅니다. 중요한 건 그 구분을 스스로의 마음에서 찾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다시 만나야 할 인연은 어떤 모습으로 찾아올까요? 우리가 힘들고 지쳐 있을 때 불쑥 떠오르는 얼굴이 있습니다. 오랜 세월 연락이 끊겼지만 문득 생각만 해도 마음이 따뜻해지는 사람, 혹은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쳤는데 그 순간 눈빛만으로도 옛 정이 되살아나는 사람. 이것이 바로 다시 만나야 할 인연의 신호입니다. 그런데 이 신호를 우리는 종종 무시합니다. 지금 와서 무슨 소용일까? 이미 너무 늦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다가오는 인연을 스스로 막아버리곤 하지요. 그러나 부처님 말씀처럼 오는 인연을 막지 않는 것 또한 지혜입니다. 때로는 오랜 세월의 공백이 오히려 관계를 더 깊게 만들기도 합니다. 어린 시절에는 철없던 우정이 성인이 되어 다시 만나면 든든한 의지가 되기도 하는 것처럼 말입니다. 한편 놓아야 할 인연은 분명한 특징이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대화가 맞지 않고 그 관계 속에서 성장보다는 소모만이 계속될 때 이미 인연의 시간이 다했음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놓지 못하는 이유는 단 하나, 익숙함입니다. 익숙한 존재를 떠나는 게 두려워서 우리는 종종 이게 진짜 인연일지도 몰라라며 스스로를 위로하지요. 하지만 진정한 인연이라면 억지로 붙잡지 않아도 언제든 다시 만납니다. 이쯤에서 다시금 떠오르는 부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얽힌 실타래를 억지로 당기면 더 엉키듯 인연도 억지로 묶으려 하면 괴로움만 깊어진다. 놓을 때는 놓아야 오히려 관계의 본질이 선명해집니다. 떠난 인연은 내 삶의 한 장을 장식한 추억으로 남고 돌아올 인연은 새로운 의미로 내 앞에 서게 되지요. 혹시 지금 여러분의 곁에도 이런 인연이 있지 않으신가요? 떠나야 할 줄 알면서도 망설이고 있는 인연, 또는 다시 다가왔지만 망설이는 인연. 오늘 이 이야기가 그런 고민을 비추는 작은 등불이 되었으면 합니다. 사람의 인연을 떠올리면 마치 강물과 같습니다. 어떤 인연은 짧게 스쳐가고 어떤 인연은 오래도록 곁에서 흐릅니다. 그러나 모든 강물이 결국 바다로 흘러가듯 인연 또한 언젠가 자기의 길을 찾아 흘러갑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그 흐름을 억지로 막을 수 없다는 사실입니다. 한 시청자분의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사귄 연인과 헤어진 지 이 년이 지났습니다. 처음엔 다시 돌아오길 바랐습니다. 매일같이 연락이 오지 않을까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 알겠더군요. 그 사람은 제 삶에서 떠나야 할 인연이었고 남겨진 건 함께한 시간의 의미뿐이라는 걸요. 덕분에 지금은 새로운 만남을 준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고백 속에는 중요한 깨달음이 담겨 있습니다. 떠나간 인연을 붙잡고 기다리는 동안은 고통이 깊어지지만 받아들이고 놓는 순간 새로운 길이 열리기 시작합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무상의 법칙은 바로 이것을 뜻합니다. 모든 것은 변하고 영원히 같은 모습으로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변화를 받아들이는 용기가 곧 삶의 지혜가 되는 것이지요. 만나야 할 인연과 놓아야 할 인연을 구분하는 방법 중 하나는 그 관계가 나를 성장시키는가 아니면 나를 소모시키는가 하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만약 어떤 관계가 내 안에 선한 마음을 키워주고 나를 더 깊고 단단하게 만든다면 그것은 붙잡아야 할 인연일 수 있습니다. 반대로 그 관계 속에서 나는 점점 작아지고 마음의 평화가 무너지고 나답지 못한 모습으로만 살아가야 한다면 그것은 놓아야 할 인연입니다. 불교 경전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인연은 물과 같아 그릇을 바꾸면 모양도 달라진다. 즉, 같은 인연이라도 어떤 마음으로 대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의미를 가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다시 만나야 할 인연은 때로는 우리의 마음이 성숙해졌을 때 새로운 모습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어릴 적엔 서툴러서 상처를 주고받았던 관계가 성인이 되어 다시 만나면 서로의 부족함을 이해하고 감싸는 관계로 변하기도 하지요. 그래서 놓아야 할 인연이라고 해서 완전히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단지 지금은 서로에게 맞지 않는 시기일 뿐입니다. 시간이 지나면 다시 이어질 수도 있고 혹은 더 이상 만나지 않더라도 내 안에 소중한 가르침으로 남게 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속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리진 않으신가요? 왜 이 관계는 이렇게 힘들까? 정말 끝내야 할까? 아니면 다시 기다려야 할까? 이런 질문이 생긴다면 그것은 이미 인연이 변하고 있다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억지로 답을 내리려 하지 말고 잠시 거리를 두고 지켜보는 것도 방법입니다. 관계에는 반드시 호흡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붙어 있을 때는 보이지 않던 것이 떨어져 있을 때 오히려 더 분명하게 보이기도 합니다. 한편 불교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만남에는 뜻이 있고 모든 이별에는 배움이 있다. 만나야 할 인연은 내게 사랑과 기쁨을 주고 놓아야 할 인연은 내게 깨달음과 성장의 씨앗을 남겨줍니다. 그러니 떠나간 인연을 원망하기보다 그 인연이 내게 남겨준 가르침을 감사히 여기며 마음을 비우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까지 듣다 보면 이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언제가 놓아야 할 때이고 언제가 다시 만나야 할 때입니까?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내 마음이 편안하고 자연스러울 때 그 인연은 붙잡아야 할 것이고 내 마음이 괴롭고 억눌릴 때는 놓아야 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결국 판단의 기준은 다른 누구도 아닌 나 자신, 내 마음입니다. 이제 서서히 이야기를 정리해 봅니다. 우리 곁의 모든 인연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그 유통기한을 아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질 수 있습니다. 억지로 붙잡는 것이 아니라 감사히 보내고 감사히 맞이하는 것. 이것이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인연의 지혜 아닐까요? 인연의 유통기한을 이야기하다 보면 많은 분들이 이런 반문을 하십니다. 정말로 모든 인연이 끝나는 걸까요? 영원한 인연은 없는 걸까요?
불교에서는 모든 것은 변한다고 말합니다. 사랑도 변하고 우정도 변하며 심지어 부모와 자식의 관계마저도 세월에 따라 모습이 달라집니다. 그러나 달라진다고 해서 그 인연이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형태가 바뀔 뿐이지요. 예를 들어 어린 시절엔 부모에게 의지하던 자식이 성장해서는 부모를 돌보게 되는 것처럼 말입니다. 관계의 모습은 변하지만 그 안에 담긴 정은 여전히 이어지는 것입니다. 이처럼 유통기한이 있다는 말은 단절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시기마다 다른 의미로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사랑이 더 이상 연인의 관계로 이어지지 않더라도 좋은 추억과 교훈으로 남아 삶을 지탱해주기도 합니다. 우정이 멀어졌더라도 그때의 웃음이 내 인생을 빛내준 순간으로 기억되기도 하지요. 한 구독자분이 보내온 사연을 나눠보겠습니다. 대학 시절 가장 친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매일 붙어 다니며 모든 걸 함께 했는데 졸업 후 서로 다른 길을 걷게 되면서 점점 연락이 끊어졌습니다. 처음엔 배신당한 기분이었지만 시간이 지나니 그 친구와의 추억이 제 청춘을 가장 반짝이게 만든 선물이었음을 깨닫게 됐습니다. 지금은 연락이 닿지 않지만 그 시절이 있었기에 저는 지금의 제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놓친 인연도 결국 내 삶의 일부가 되어 남습니다. 불교에서는 모든 인연은 반드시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잠시 스쳐간 인연이라도 그 안에는 분명히 배움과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다시 묻습니다. 만나야 할 인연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올까요? 만나야 할 인연은 억지로 찾아 나선다고 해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준비되지 않았을 때는 그 인연이 눈앞에 있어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러나 내 마음이 열린 순간 마치 약속이나 한 듯 인연은 다가옵니다. 이는 마치 꽃이 피면 벌과 나비가 자연스레 모여드는 것과 같습니다. 꽃이 억지로 벌을 잡아끄는 것이 아니라 피어난 그 자체로 인연을 불러들이는 것이지요. 이와 달리 놓아야 할 인연은 자꾸만 신호를 보냅니다. 함께 있어도 외롭고 대화 속에서 불편함이 쌓이고 내 마음이 점점 지쳐가는 순간이 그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속입니다. 조금만 더 참으면 괜찮아질 거야. 이 관계가 전부인데 어떻게 포기해? 하고 말이지요. 그러나 사실은 이미 인연의 시간이 다했음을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용기입니다. 붙잡는 용기보다 놓는 용기가 더 클 때가 있습니다. 놓는다는 건 포기가 아니라 나와 상대 모두를 자유롭게 해주는 일입니다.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은 결국 서로를 상처 입히지만 놓아주는 인연은 언젠가 다시 돌아올 수도 있고 설령 돌아오지 않더라도 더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습니다. 부처님의 말씀 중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떠나는 것을 막지 말고 오는 것을 거절하지 말라. 이 말씀은 삶의 지혜이자 인연의 지혜입니다. 우리는 자꾸만 선택하려 합니다. 붙잡아야 하나, 놓아야 하나. 하지만 자연의 흐름에 맡기면 인연은 스스로 제자리를 찾습니다. 내가 애써 계산하지 않아도 올 인연은 반드시 오고 떠날 인연은 기어이 떠나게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 노력도 하지 말라는 뜻은 아닙니다. 진정한 인연을 위해서는 내 마음을 먼저 가꾸어야 합니다. 내 마음이 이기심으로 가득하다면 어떤 인연도 오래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따뜻하고 맑다면 스쳐가는 인연조차도 내게 큰 선물이 됩니다. 이쯤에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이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고 있나요? 아니면 붙잡고 있음에도 마음 한구석이 점점 무너지고 있나요? 만약 후자라면 이제는 결단이 필요할지도 모릅니다. 놓을 때 놓아야 새로운 인연이 들어옵니다. 삶은 늘 빈자리를 채우는 방식으로 움직입니다. 하나가 떠나야 다른 하나가 들어옵니다. 떠나는 인연을 붙들고 있으면 다가오는 인연은 머물 자리를 찾지 못하지요. 인연의 유통기한을 아는 것, 그것은 슬픔이 아니라 지혜입니다. 그 지혜를 통해 우리는 더 성숙해지고 더 깊은 사랑과 이해를 배워갑니다. 오늘 긴 이야기를 함께 나누면서 아마 여러분 마음속에도 한두 사람의 얼굴이 떠올랐을 겁니다. 아직 붙잡고 있는 인연, 이미 멀어졌지만 마음 한편에 남아있는 인연, 혹은 다시 만나고 싶은 인연 말이지요. 그 얼굴이 떠오른 것만으로도 이미 여러분은 인연에 대해 다시 생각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는 늘 선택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붙잡을 것인가, 놓을 것인가. 하지만 중요한 건 그 선택이 옳고 그름의 문제가 아니라 지금 내 마음에 어떤 울림을 주는가 하는 점입니다. 만약 그 인연이 나를 더 따뜻하게 하고 내 삶에 평안을 준다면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겠지요.
반대로 그 인연이 나를 지치게 하고 내 본 모습을 잃게 만든다면 놓아야 할 때일 수도 있습니다. 불교에서는 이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머물러야 할 곳은 머물고 떠나야 할 곳은 떠나라. 그것이 곧 길이 된다. 만나야 할 인연은 언젠가 반드시 만나고 떠나야 할 인연은 결국 떠나갑니다. 억지로 잡아둘 필요도 억지로 밀어낼 필요도 없습니다. 그저 내 마음을 맑게 하고 흐름에 맡기는 것이 가장 큰 지혜입니다. 혹시 지금도 떠난 인연 때문에 마음이 아프신가요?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그 인연은 나에게 소중한 배움을 남기고 떠난 스승이었다고. 덕분에 내가 더 성숙해지고 새로운 만남을 맞이할 준비가 되었다고 말입니다. 그리고 혹시 지금 곁에 있는 인연이 너무도 감사하게 느껴지시나요? 그렇다면 마음껏 표현하세요. 고마움은 아낄수록 시들고 나눌수록 더욱 풍성해집니다. 지금 이 순간을 놓치지 않는 것이야말로 인연을 오래 지켜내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통해 제가 전하고 싶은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인연에도 유통기한이 있다. 하지만 그것은 끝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의미로 이어지는 시작일 수도 있다. 놓을 땐 놓고 다시 맞이할 땐 웃으며 맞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배워야 할 삶의 지혜입니다. 이제 방송을 마무리하면서 부탁 하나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채널 마음뜰안은 여러분과 함께 삶의 지혜를 나누는 공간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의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좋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인연의 지혜를 함께 배우고 마음의 등불을 더 환하게 밝히고 싶으시다면 꼭 함께 해주세요. 끝으로 부처님의 말씀 한 구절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모든 만남은 축복이며 모든 이별은 또 다른 시작이다. 오늘도 마음 따뜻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여기는 마음뜰안 였습니다. 감사합니다.